자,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컬러의 배열에 따라서 모양이 나타나는 그 무늬의 모양이 다르게 보이는데요. 지난 시간에 지금 이 부분을 파란 끈 두 개를 가운데에다가 두고 빨간 끈 두 개를 가장자리에 두었을 때 이런 모양이 나타나고요. 이번에는 제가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배열을 해보았습니다. 자, 먼저 똑같은 매듭 방법이고요. 자, 이것처럼 똑같이 한번 매듭을 해볼게요. 자, 왼쪽 먼저 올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됐고요. 또 왼쪽에 있는 이 세 개의 끈을 이용해서 또 평매듭을 합니다. 왼쪽 끈 먼저 올리고 오른쪽 끈이 자, 이렇게 올라가죠. 자, 이번에는 오른쪽 세 줄로. 자, 가운데가 기둥끈이 되고요. 자, 이번엔 왼쪽 세 줄. 항상 왼쪽을 먼저 올리겠습니다. 그 다음에 오른쪽 세 줄. 왼쪽 먼저 올리고 오른쪽 끈, 기둥끈 아래로.
자, 이렇게 왼쪽이랑 한번 비교해 보시면 사실은 같은 매듭인데 이게 컬러의 배열에 따라서 이렇게 다른 패턴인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자, 이렇게 원하시는 방법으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컬러의 배열에 따라서 이렇게 다른 패턴이 나옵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자, 끈의 배열을 이렇게 잡아서 맨 처음에는 이걸로 평매듭을 하고 두 번째는 이걸로 평매듭을 합니다. 자, 어떤 패턴이 나올지 한번 해볼게요. 항상 가운데 끈은 기둥끈이 되고요. 왼쪽 끈을 먼저 올려주시고, 자, 그 다음 오른쪽 기둥 아래를 지나서 구멍으로 나오고요. 자, 이렇게 하면 평매듭은 반개가 만들어진 거고요. 자, 이번에는 오른쪽 끈 올리고 왼쪽. 그래서 항상 평매듭 한 개를 한 다음에 오른쪽에 세 끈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에 세 끈으로 가시면, 자, 여기서 마찬가지로 가운데가 기둥끈, 자, 왼쪽 올리시고, 그 다음에 오른쪽 구멍으로 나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평매듭이 각각 하나씩 만들어졌고요. 또 이번에는 왼쪽 세 개의 끈으로.
자, 이렇게 보시면, 자, 이 세 개를 비교해 보시면 각각 그 끝목의 배열에 따라서 다른 무늬가 나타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